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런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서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 백성이 무섭다 하여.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얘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싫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더니
그 둘 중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어, 오늘은 예수님과 당시의 종교 최고 지도급에 있는 성전의 최고 책임자이기도 한, 그리고 산헤드린 공회 의장이기도 한 대제사장과 그리고 많은 장로들, 그리고 유대의 대표급인 그런 사람들이 공식적으로 예수님께 이제 이 일을 제기하고 항의하기 위해서 몰려들었습니다. 그동안 그들이 아주 예수님이 하시는 그 모든 일을 보고를 받고 대제사장이 아주 기분 나쁘게 불쾌하게 여기던 중에 드디어 성전에서 예수님께서 백성들을 가르치는 그 현장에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동안에 성전에서 이렇게 많은 그런 잘못된 일들을 바로 잡았지요. 성전을 정화시킨 일, 다시 말하면은 비둘기 파는 자들, 환전하는 사람들을 다 둘러붙이고 쫓아내시는, 그리고 또 연약한 자들을 또 치료하시는 그런 일들, 그리고 이제는 이 백성들을 가르치는 이런 행위들, 그래 성전 경내에서 이루어졌으니까 이 대제사장이 최고 책임자니까 이제 더 이상 두고 볼 수만 없다. 거기에다가 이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아주 환호하고 이렇게 메시아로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그런 현장을 그들이 보고는 여기서 막지 아니하면 도저히 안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들어가지고 이제 예수님께 최고 책임자가 나와가지고 예수님께 이제 시비조로 일을 제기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였느냐? 또 누가 이런 권위를 주었느냐? 두 가지입니다. 네가 무슨 자격으로 여기에서 백성들을 가르치고 그런 일을 했느냐 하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에는 중앙에 있는 성전이 있고 지방마다 동네마다 회당이 있었습니다. 회당에는 최고 책임자가 회당장이 있는데 그 회당장 책임하에 안식일이 되면은 유명한 랍비라든지 이런 분들을 이렇게 강단에 세워서 율법을 강의하고 가르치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회당장이 바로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이었다면 이 대제사장은 예루살렘 성전을 총괄하는 총책임자이죠. 그러니까 여기에 예수가 대제사장이 아무런 허가도 안 받고 성전을 정화시키는 일, 병자를 고치는 일, 사람을 가르치는 일, 이것은 네가 할 수 있는 범위를 벗어났다는 겁니다. 도저히 여기서는 더 이상 너를 용납할 수가 없다. 도대체 너에게 그런 권위를, 그런 자격을 부여한 자가 누구냐? 밝혀라. 그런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런 권위를 준 자가 누구냐? 네가 무슨 자격으로 했느냐? 네가 무슨 자격으로 여기 와가지고 그런 백성들을 가르치고 내가 허락지도 않았는데 우리가 너에게 아무런 허락을 준 것도 없는데 네가 무슨 자격으로 그런 일을 했느냐라고 이렇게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시비를 걸고 있는 모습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이제 대답하기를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대답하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예수님께서 곧바로 그들의 이 질문에 대해서 그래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내가 하나님께로 보냄을 받았다 이렇게 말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대답하기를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아주 예수님께서 지혜롭게 이렇게 받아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예수님께서 묻는 질문의 요지는 이십오 절에 보니까 요한에 대해서 말합니다. 이 요한은 바로 세례 요한을 말하지요. 세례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 왔느냐? 너 먼저 그것부터 대답하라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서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개의 복음을 전하고 그들에게 이렇게 세례를 베푼 엄청난 일을 행했다. 수많은 유대 이렇게 백성들이 가서 회개하고 세례를 받고 했는데, 그러면은 그 세례 요한한 행위가 무슨 자격을 했고 누구로부터 그런 권위를 받았느냐, 그것부터 먼저 말하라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하는 일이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께서 명하신 예언자의 자격으로 했느냐, 아니면 세례 요한 스스로 그렇게 했느냐, 그런 질문을 예수님께서 던진 거죠. 그러니까 이들이 입장이 갑자기 난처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간혹 가다가 이제 보면은 요즘 티비 토론을 서로 이제 이렇게 A, B를 나눠 가지고 이렇게 공방전을 벌일 때가 있지요. 팩트와 논리에 입각해 가지고 정확하게 받아치면 상대방이 이제 더 이상 답변하기 곤란해지면은 그 사람은 이 토론에서 지게 되는 것 마찬가지로, 이제 이 예수님을 시비를 걸었던, 이렇게 먼저 공격을 날렸던 이 대제사장들과 당시의 종교 최고 지도자들이 예수님께서 역으로 이 한 질문에 대해서 대답하기가 아주 난처하게 된 상황이 여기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 너희들이 세례요한이 과연 그런 엄청난 일을 행했는데 세례요한이 무슨 자격을 했는지 그것부터 먼저 말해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서로 의논합니다. 요즘 말하면 작전회의를 한 거지요. 얘 가지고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하나님께로부터 와서 그런 일을 했다 하면은 그러면 너희들이 그를 어찌 믿지 아니하느냐라고 예수님께 공격받을 것 뻔하고, 그리고 또 만일 사람으로부터, 이게 사람 스스로가 그렇게 했다 말하면은 모든 사람이 요한을 당시에 최고의 선지자로 알고 따르고 그렇게 세례를 받고 했는데 백성들이 무섭다, 여론이 무섭다. 그러니까 이래도 저래도 뭐하는 진퇴양난에 빠진 딜레마의 이 제사장들과 당시의 장로들이 거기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무한한 지혜로우심을 여기에 보여주면서 이들이 처음부터 거짓자들이었고 하나님의 뜻에 정면으로 거스르는 자들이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들의 핵심을 찔러버린 것입니다. 수많은 백성들이 자기들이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세례요한으로부터 받아들였는데, 그런데 그들은 정녕 그들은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라고 자처하는 그들은 세례요한께 가서 세례를 받지 아니했을 뿐더러 회개하지도 않았고 세례요한 하는 행위도 그들은 인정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러면 세례요한 하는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세례요한을 하나님께서 보내신 목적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영적 잠에서 깨어나게 만들고 저들이 하나님 앞에 죄 중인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도록 하는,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활동해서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그런 선지자가 세례 요한이었지요. 물론 구약의 수많은 선지자 하는 일도 전부 다 메시아 오심을 예고한 선지자라면은 세례 요한은 바로 예수님을 눈앞에 목격하면서 이렇게 외쳤던 선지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여러 가지 일이 있지만은 저들 윤리적 도덕적으로 회개하는 것도 회개하는 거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메시아를 받아들이도록 만드는 것. 그러니까 백성들은, 일반 대중들은 세례 요한으로부터 회개를 하고, 그래 세례 요한의 시대가 지나니까 그 무리들이 예수님께로 와서 예수님을 받아들이는데, 이 제사장과 이 무리들은 세례 요한도 거부했을 뿐만 아니고 당연히 그러니까 예수님도 거부할 수밖에 없는 이런 하나님 앞에서 엄청난 잘못된 죄를 저들이 저지르고 있었던 거지요. 왜 저들이 세례 가지 않느냐?
자기들은 세례에 가서 죄를 회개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자기들이 볼 때는 자기들이 영적 최고의 지도자고 자기들이 그야말로 종교의 면허를 가진 사람들인데 공식적으로 자기들만이 자격자로 생각하는데 저 느닷없이 제야의 선지자가 나타나가지고 그 앞에가 예루살렘의 최고의 종교인들이 가서 엎드려가지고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는 그런 세례를 받는다. 저들은 자기들의 자존심도 허락하지 않을 뿐더러 당시의 형식과 외식화 된 율법주의자들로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율법적으로 스스로 의롭게 된다고 믿었던 사람이고 거기에 가서 자, 죄를 잡아가고 이런 무리들은 그저 하찮은 존재로 그렇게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제사장 무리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에 그들이 대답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께서 다시 대답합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입장이 곤란하니까 이래도 저래도 대답 못할 상황이 되니까 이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우리가 세례요한이 무슨 자격을 했는지 우리는 알지 못한다, 모르겠다라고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완벽하게 저들의 아주 좋지 못한 불순한 동기의 이 공격을 아주 받아쳐서 그들의 그 모든 공격을 무력화시켜버린 일 라운드의 상황이 종료가 되었습니다. 거기서 논쟁이 끝나지 아니하고 이번엔 예수님께서 이제 그들을 향하여 아주 예리한 날카로운 공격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그 다음부터 전개되는 말씀 보면 장면이 완전히 바뀌어져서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다시 말하면 지금 계속 이어지는 자격에 대해서 권위에 대해서 이어지는 말씀으로 연장선상에서 예수님께서 한 가지 예화를 들어서 비유를 들어가지고 저들의 심령을 찌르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개하기 시작합니다. 너희에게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어떤 사람이라고 하는 가정을 했습니다. 그 아들이 두 아들이 있다. 두 아들이 있는데 이 아버지가 맏아들에게 말하기를 가서 이르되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해라. 이거는 뭐 흔히 있는 일입니다. 이스라엘은 주로 포도 농사를 많이 짓기 때문에 아버지가 아들에게 저 오늘 네 포도원에 가가지고 가지도 치고 밭도 매고 그렇게 일을 좀 해라 라고 아들에게 말한, 일반적으로 얼마나 있는 일을 예수님 끌어서 이들을 향하여 맏아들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맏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맏아들이 아버지께 가겠나이다 라고 즉각적으로 순종합니다. 얼마나 그렇다고 보기 좋습니까?
맏아들이 하고는 그 다음에 밭에 가지 않았다라고 이 성경을 얘기해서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둘째 아들 이야기를 합니다. 둘째 아들에게도 또 그와 같이 말하되 대답하여 이르되 싫소이다. 둘째 아들은 거부를 해버렸습니다. 뭐 하겠어요? 나는 바빠요. 나는 그 오늘 땡볕에 나가서 하기 싫어요 라고 하면서 둘째 아들은 이렇게 아버지의 명을 거부를 해버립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가만히 생각하니까 내가 아버지 명을 거역해야 되겠느냐라고 하면서 스스로 뉘우쳤습니다. 스스로 뉘우쳐가지고 그는 이렇게 밭에 들어가서 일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아주 간단하고도 아주 선명한 이야기를 비유를 들어서 이 대제사장과 이 당시의 장로들에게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제사장들을 향하여 말씀하기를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뭐 이건 누구든지 대답할 수 있는 거지요. 처음에는 아니요 했다가 순종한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뜻대로 한 것이고, 예 해놓고 하지 않는 이 첫 아들이야말로 이거는 더 나쁜 아들이라는 것은 누구 들어도 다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아무 영문도 모르고 자기들을 향하여 예수님께서 지금 공격하고 있는 것을 모르고 둘째 아들입니다. 누구나 알 수 있는 그 답변을 아주 이렇게 이 사람들이 아무런 거리낌 없이 그렇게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이제 드디어 말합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리라. 얼마나 폭탄 같은 말씀입니까? 얼마나 그들에게는 완전히 그냥 멘붕 상태에 빠지는, 자기의 위신과 체면이 완전히 붕괴되고 멘탈이 붕괴되는, 아니 너희들보다 세리와 창녀들이 먼저 천국에 들어간다는 이 말을 이 제사장들 무리에게 했으니까, 이 당시는 자기들 스스로가 자기들은 가장 의로운 존재이고 자기들은 그야말로 천국을 그냥 받아놓은 일본 타자처럼 생각했는데, 자기들이 죄인시 취급하고 자기들의 저것들은 영원한 지옥의 불소식에 깜밖에 안 된다고 생각했던 세리와 창녀들이 너희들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 이 청천벽력 같은 말씀을 예수님께서 당시의 대제사장과 유대의 최고 성직자들에게 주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요한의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자, 여기에 일관되게 흐르는 것이 무엇입니까? 맏아들은 누굽니까? 예수님께서 여기에 맏아들은 바로 너희들이라는 것입니다. 예하고 말하고는 순종하지 않는 그 맏아들이 바로 대제사장과 당시의 종교 최고 지도자들, 너희들이 맏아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어떤 존재였습니까? 세리요한도 거부한 존재들이었습니다. 세리요한도 거부하니까 하나님 아들 예수님도 거부할 수밖에 없는 존재들입니다. 왜 그들은 거부했습니까? 율법주의에 사로잡혀가지고 자기 스스로 의롭게 된다고 생각하는 그야말로 종교주의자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세리에게 갈 수도 없고 예수님께 엎드릴 수도 없는 것입니다. 자기 스스로 의롭게 된다고 생각하는 이 종교인들, 이들은 당연히 자기들이 가장 의롭다고 생각했지만은 아무런 의를 실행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럴듯하게 대단하게 종교인으로 포장했지만은, 아주 화려한 종교의 제사장 복장을 했지만은 그들은 그 자체로 가지고는 아무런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 의의 열매를 맺을 수도 없을 뿐더러 그들은 그 자체로 하나님 앞에 영원히 버림받는 그런 처신이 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이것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이 무엇입니까? 세리와 창녀들은 무엇입니까? 이들은 스스로 죄인임을 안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앞에 스스로 죄인 줄 알고 자기 스스로 의롭게 될 수밖에 의롭게 될 수 없는 줄 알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 외에는 자기들이 하나님의 은혜 외에는 아무런 의롭게 될 길이 없다는 것을 그들이 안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당시에 최고 종교 지도자들에게 주님은 엄청난 그런 폭탄 같은 말씀으로 그들을 갖다가 완전히 그냥 깨뜨려 버리신 것입니다. 오늘 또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무엇입니까? 바로 맏아들 같은 존재가 누구이겠습니까? 오랫동안 예수를 믿었다고 자부하는 사람들, 누구보다 신앙이 좋다고 스스로 생각하는 사람들, 심지어 오늘날 이 성직자 같은 그런 무리들, 그러면서 정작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순종이 없는, 순종의 열매가 없는 자들, 마치 지난번 예수님께서 이 잎사귀만 무성하고 열매가 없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것처럼 이들은 스스로 열매가 맺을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열매 맺을 수 있다고 착각하는 존재들. 모든 사람들은 절대로 인간 스스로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우리 모두 다 세리와 창녀같이 둘째 아들 같은 그런 부류에 소속돼 있어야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스스로 자기 스스로 맏아들처럼 행사하면서 남들을 끊임없이 정죄하고 남을 무시하고 교만하게 하는 이런 아무리 종교의 탈을 덮어쓰더라도 하나님 앞에는 용납될 수가 없다는 것을 선명하게 가르치는 진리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오늘 우리는 정말로 신앙생활 함에 있어 가지고 나는 맏아들같이 생활하고 있지 않습니까? 교회에 와서 누구보다 예수 닮이는 것처럼 주여 주여라고 크게 외치고, 말씀을 전하면 혼자 아멘 독판 처지하고, 누구보다 열정을 내면서 정작 하나님 앞에서 끊임없이 그 속에는 본질적인 하나님의 사랑을 상실된 채 끊임없이 자기보다 못한 자기 스스로 기준이 돼가지고 못한 사람을 평가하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그런 존재로 내가 살지 않는가?
이것은 많은 사람들이, 특별히 이 고급 성직자들이 거기에 빠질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것입니다. 이것은 먼 옛날 예수님 시대 대제사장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오늘 이 시대 우리들을 향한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둘째 아들로 이렇게 비유되는 창녀와 세리들은 우리 모두 창녀와 세리 같은 존재라는 것을 인정할 때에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하심이 거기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꽤나 예수를 오래 믿은 사람들, 누구보다 종교에 열심히 있는 사람들, 누구보다 남달리 이렇게 헌신하고 봉사하는 사람들이 자칫하면 맏아들 같은 그런 운명에 처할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끊임없이 이 둘째 아들처럼 그 옛날 세리와 바리새인이 함께 하나님의 전에 올라갔다가 바리새인은 말하기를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는 저 뒤에는 세리와 같지 않게 됨을 감사합니다. 나는 이래 한 번씩 금식도 하고 십일조도 드리고 이렇게 되니 감사합니다 라고 하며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뒤에 있는 이 세리는 감히 하늘을 우러러 쳐다볼 수도 없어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 아버지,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저 자기 자화자찬했던 바리새인의 그 모든 것을 다 물리치시고 이 세리가 의롭다함을 받았나니라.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끊임없이 세리와 같은 마인드, 세리와 같은 마인드, 끊임없이 나는 하나님이 없이는, 예수님 도움 없이는, 예수님과 십자가의 공로 없이는 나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존재인 것을 날마다 고백하는 삶으로 살 때만이 하나님의 은혜가 끊임없이 우리와 함께 할 것입니다. 자취방사면 내가 어떻게 했는데, 내가 이만큼 오래 예수 믿었는데, 내가 교회에 얼마나 했는데, 이런 것을 자꾸 하나님과 아무 가치도 없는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자꾸 내세우면서 이것이 바로 오늘 한국교회를 병들게 만들고 멍들게 만든 것입니다. 종교 관료주의, 신앙 관료주의, 이런 것들이 교회 안에 지금 막 한국교회를 완전히 병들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너희들의 삶과 돌이켜 어린아이 되란 말은 날마다 날마다 너희들은 바로 처음 본심을 잊지 말아라. 너희들이 처음 내게 부름받을 때 어떤 상태에 있는지. 어린아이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원래 죄인이었다는 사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죄인이었다는 사실, 이 세리와 창녀들이 이 세례하게 와서 회개하고 세례를 받았다고 해서 그 다음부터 완벽해지겠습니까? 아니지요. 여전히 넘어질 수가 있지만은, 그러나 죄인임을 인정하고 죄인임을 자각하고 날마다 날마다 십자가 붙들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사는 이 삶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지속되는 것입니다. 나는 예외야. 나는 저 사람과 달라. 나는 완전히 이제는 하나님 앞에 무슨 열애라 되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유감스럽게도 한국교회를 지금 몰락의 길로 만들고 있습니다. 완전히 병들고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 한번 스스로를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지금 이 맏아들과 같이 되지 않았는가?
겉으로 보기는 얼마나 그럴듯합니까? 예 하고 했지만은 이 맏아들은 하나님의 의를 실행할 능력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기가 죄인임을 아직 깨닫지 못하는 이런 존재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자격도 없거니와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의를 실행할 능력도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끊임없이 자신을 처복종시키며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나가도록, 예배할 때마다 하나님 우리는 근본의 자리로 돌아가서 돌이켜 어린아이처럼 돌아가서 내가 어떤 상태에서 내가 부름받았는가, 내가 근본이 어떠했는가를 날마다 잊지 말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들 하는 말로 초심을 잃지 말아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중에 가나안에 도착해가지고 저들이 번영하고 먹고 살만하니까 끊임없이 끊임없이 부패하고 타락하고 범죄할 때에 끊임없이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하여 과거의 출애굽 때 그때를 자꾸 들춰냅니다. 너희들이 근본이 어때있는 걸 알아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돌이켜 어린아이게 되라는 그 말, 너무 어른이 되어버렸어요. 너무 어른이 되어버리니까 꼿꼿하게 빳빳하게 교만하게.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서 이 말씀을 거울로 삼고 나를 한번 비춰보십시오. 바리새인, 하나님 아들 예수님까지도 시비를 거는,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이 은혜를 사모하지 않으니까, 자기의 죄인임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세례요한도 거부하고 하나님 아들도 거부하고 그렇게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자기가 어떤 존재인 것을 알지 못하는 존재들인 것입니다. 오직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외에는 살 수가 없는, 날마다 은혜를 사모하고 은혜를 통하여 그런 사람들은 겸손할 수밖에 없고 그런 사람들은 이웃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남을 정죄할 수 없고 남을 비판할 수도 없고 남을 갖다가 이렇게 끊임없이 자기가 기준이 되어버리고 자기가 성경이 되어가지고 그렇게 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불쌍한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스스로 한번 살펴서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들이 어떠함을 날마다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예수님 앞에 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 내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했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병자를 고쳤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마지막 날 주님의 심판대 앞에 갔을 때에 그 사람이 그렇게 말할 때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하지요. 나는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저는 성경을 읽는 가운데 그 장면이 가장 소름이 끼치는 겁니다. 착각하고 살았던 것입니다. 나는 선지자니까, 나는 병든 자를 고쳤으니까, 나는 귀신을 쫓아냈으니까 내가 이만하면 스타야, 스타, 영적 스타야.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날에 너는 나의 이름으로 했는 것 같지만은 내 이름을 도용한 것밖에 없어. 너는 내 이름을 가지고 네 얼굴 낸 것밖에 없어. 너는 내 이름 가지고 네 명예를 드러낸 것밖에 없어. 너는 내 이름 가지고 네 탐욕을 추구한 것밖에 없어.
예수님께서 단호하게 그들을 향하여 이 불법을 행하는 자라 물러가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남의 이름을 사칭해가지고 사기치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럴듯하게 주님의 이름을 불러댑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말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속을 다 살피시는 분입니다. 바로 바리새인과 제사장들은 바로 그런 무리에 속한 자들입니다. 정녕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모습이 과연 내가 입만 무성했던 무화과나무가 저주받았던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지 않는 이 제사장 인물들의 마지막 말로가 예수님께서 이 세리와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천국에 가겠다는 말은 너희들은 이 차로 간다는 말이 아니고 너희들은 그 상태는 희망이 없다는 말입니다. 최종적 심판을 선언해 버리는 것입니다. 하늘나라가 무슨 이 차가 있고 있었겠습니까? 그러니까 제사장의 모습으로 울긋불긋한 제사장의 복장을 하고 치장하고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환영받고 저 사람들은 정말 하늘에 속한 사람인 것처럼 쇼를 했지만은 주님 앞에는 여지없이 폭로가 되어지는 그 상황을 여기 성경 명백하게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주님 말 때까지 우리 늘 겸손함을 잃지 말고 늘 하나님 앞에서 나는 둘째 아들 같은 그런 심령으로 늘 회개하는 그런 마음을 잃지 않고 그렇게 주님 앞에 설 때까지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주님, 오늘도 가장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이 주님 앞에 나와서 주의 귀한 말씀을 듣고 돌아갑니다. 말씀이 거울이 되어서 우리를 비추게 하여 주옵소서. 나는 지금 맏아들처럼 그렇게 착각하고 살고 있진 않은지, 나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도 자기 스스로 의로움을 가지고 무슨 하나님 앞에 자기 끊임없이 남을 정죄하고 멸시하는 그런 종교적 교만과 우월주의에 빠져있지 않은지, 늘 우리는 세리와 창녀들처럼 아버지 하나님 겸손하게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 마음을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잊지 않고 우리의 근본을 늘 생각하며 살아가는, 그래서 끊임없이 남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주시고 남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도 주시고, 내가 하나님 은혜 없이는 살 수가 없는데 어떻게 남을 정죄할 수가 있고 남을 갖다 평가할 수 있고 남을 갖다가 이렇게 정죄할 수가 있겠느냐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늘 낮아지고 낮아지는 낮은 자리에 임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날마다 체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